오늘은 시편 38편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38편의 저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지금 여러 가지의 아픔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1절부터 11절까지 보면 그는 죽을 병에 걸려서 너무나 괴롭고 힘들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요. 11절부터 22절까지는 내가 가까운 사람들을 많이 잃었고 또 나를 음해하는 원수들의 모략에 괴로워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정말 옆에 자기를 알아주는 친구는 없고 그리고 원수들은 자기를 괴롭히고 내 육신은 병이 들어 너무나 힘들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아픔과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어떤 이유인지 정확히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뒤에 나오는 말씀을 통하여 이 다윗은 지금 이 모든 고통을 자신의 죄로 인하여 일어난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는 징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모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이 침묵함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악한 일을 만나면 보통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는 것이 보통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근데 다윗은 지금 이런 억울하고 분한 상황 속에서 병이 들고 친구들은 떠나고 악한 자는 자기를 모함하는 이런 상황 속에도 한마디의 변명도 하지 아니하고 지금 사람의 입술은 닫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의 길을 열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지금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 하나님을 통하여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가장 큰 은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의 영성, 그리고 하나님의 그 정말 예민한 심령을 가진 하나님의 은혜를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다윗은 마지막 21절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죠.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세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세요. 그리고 22절 빨리 나를 도와주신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어려움과 고통 속에 우리는 사람에게는 입을 닫고 하나님의 음성에는 귀를 여는 그러한 놀라운 그런 침묵의 믿음, 그러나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